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권력이 언론에게 보내는 공공연한 비밀 지식 등 이른바 모도지침의 구체적 자료를 월간 독백의 특집으로 공개한다. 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군인들에게 분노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찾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을 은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 지침이 내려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은 보도 지침 때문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아요. 거꾸로 우리에 대해서 온갖 조작된 사실들만 보도되고 있습니다. 나는 국가의 안무를 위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 나는 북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난대한민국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통로하고자 합니다. 내가 반국가적의 인물이 아닙니다. 당신들, 나를 반국가적으로 보는 당신들이야말로 반국가적입니다 답하라! 당신들은 권력을 어떻게 차지했는가? 답하라! 당신들은 차지한 권력을 누구를 위해 사용했는가? 답하라! 이 땅에서 이루어낸 기적같은 경제성장의 열매를 누가 다 차지하는가? 답하라! 이 모든 진실들을 감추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팩스를 보내는 자들은 누구인가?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